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목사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과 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이면서 바울의 13편의 편지 중 마지막 편지였습니다. 바울은 네로 황제의 대박해 때 체포되어서 로마의 감옥에서 이제 사형이 집행될 날을 기다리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자, 상황이 이러하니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감옥에 있단 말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평생을 수고했는데 사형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쩌면 실패자의 모습 아닙니까? 이런 삶을 돌아볼 때 회한이 생기고 후회가 앞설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흔히 생의 마지막 순간에 사람들은 가장 정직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유언이라 하면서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까? 자, 사도 바울의 유언과 같은 당부의 말씀을 디모데는 어떻게 받고 있을까요? 문제는 우리가 알듯이 디모데가 심성이 연약하다는 것입니다. 몸도 연약했습니다. 그러니 디모데가 그 말씀을 잘 받고 그 말씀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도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복음을 위탁하고 자신의 사역을 위탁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여기 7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렇습니다. 담대함, 확신은 디모데 자신에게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천성적으로 우리 인간은 선한 일에 주저합니다. 불확실성 때문에 무언가 선한 일 앞에 설 때 의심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며 걱정하는 것입니다. 사탄도 우리 속에 그런 마음을 부추긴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여정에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신다 했습니다. 고난 앞에서도 담대하고 오히려 능력으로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 그 고난 가운데서 사랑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더 나아가 그 고난 속에서도 절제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 우리가 더 겸손하고 되는 것 아닙니까? 고난을 겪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봅니다. 바른 길을 가고 있는 것인지 점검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가 더욱 담대히 복음을 위해 헌신할 것을 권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8절에 주를 증언함과 주를 위해 갇힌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지요. 살다 보면 창피하고 억울해서 죽을 것 같은데도 참고 또 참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싸우지 않고 손해를 보아도 참는 것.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세상에서 과연 가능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비결은 여기 계속해서 말씀하신 대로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시기에 가능하다는 것이지요. 바라기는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는 자리에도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 능력을 받아 능히 고난받는 자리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능력을 힘입어 오늘 맡겨오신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간구하오니 오늘도 행하는 범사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